191차 뜻을 정하여 리딩 가이드 예레미야 스토리가 한창 진행 중인 동안에 다니엘과 에스겔은 바벨론에 가 있습니다. 여호야김 왕때부터 시드기야 왕때의 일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무대가 두 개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무대 A는 예레미야가 활동하고 있는 예루살렘이고 무대 B는 다니엘과 에스겔이 활동하는 바벨론 땅입니다. 예레미야가 본토에서 지금까지 외쳤던 내용 즉 망하는 것이 아니다. 벌을 받는 것 뿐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회복된다.와 똑같은 내용을 다니엘과 에스겔이 외칩니다.다니엘은 느부간 햇살 왕의 신상 꿈을 해석합니다.앞으로 흘러갈 세계사의 제국들 즉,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제국의 역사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선포합니다.이래서 6장까지는 구체적인 역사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다니엘 1장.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3 년이 되는 해 바벨론 왕느부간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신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왕이 한관장 아스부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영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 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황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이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리아는 아벤느고라 하였더라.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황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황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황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건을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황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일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원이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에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 그들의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누무가네쌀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봄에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니아와 미사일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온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원년까지 있으니라 다니엘 2장. 누부간의 쌀이 다스린 지 2년이 되는 해에 누부간의 쌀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 암 아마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와 술사를 부르라 말하며 그들이 들어가서 왕의 앞에 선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하니. 갈대야 술사들이 아람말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수무강 하옵소서 왕에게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갈대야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걸음더미로 만들 것이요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보이면 너희가 선물과 상과 그큰 영광을 내게서 얻으리라 그런지 꿈과 그 해석을 내게 보이라 하니 그들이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꿈을 종들에게 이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분명히 안오라 너희가 나의 명령이 내렸음을 보았으므로 시간을 지연하려 함이로다 너희가 만일 이 꿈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를 처치할 법이 오직 하나이니, 이는 너희가 거짓말과 망령된 말을 내 앞에서 꾸며 말하며, 때가 변하기를 기다리려 함이라. 이제 그 꿈을 내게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해석도 보일 줄을 내가 알리라 하더라. 갈대아인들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가 한 사람도 없으므로, 어떤 크고 권력 있는 왕이라. 또 이런 것으로 박수에게나 술객에게나 갈대아인들에게 물을 자가 없었나이다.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림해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 찾았더라. 그때 왕의 근위대장 아리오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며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오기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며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시기를 시간을 주시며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들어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일과 아사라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임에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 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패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은 왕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라 명령한 아리오게게로 가서 그에게 이같이 이르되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지 말고 나를 왕의 앞으로 인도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라 하니 이에 예, 아리옥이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 앞으로 들어가서 아래되 내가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이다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꿈꿈과 그 해석을 내가 능히 내게 알게 하겠느냐 하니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부르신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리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은 이러하니이다. 왕이여, 왕이 침상에서 장래일을 생각하실 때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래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내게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심은 내 지혜가 모든 사람보다 낫기 때문이라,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 해석을 왕에게 알려서 왕이 마음으로 생각하던 것을 왕에게 알려주려 하시이니이다 왕이여, 왕이 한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매우 찬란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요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 배와 넓적 다리는 노시요 그 종아리는 쇠요 그 발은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또 왕이 보신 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림에 그때의 쇠와 진흙과 녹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에 겨우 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그 꿈이 이러한 즉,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아래리이다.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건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스리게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그 금머리니이다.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나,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셋째로 또녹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넷째 나라는 강아기가 새 같으리니 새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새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 나라를 부서뜨리고 찌을 것이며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에 얼마나 토기장이의 진흙이요 얼마나 새인 것을 보셨은즉그 나라가 나눌 누일 것이며 왕께서 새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 즉, 그 나라가 새 같은 든든함이 있을 것이나, 그 발가락이 얼마나 새요, 얼마나 진흙인 즉, 그 나라가 얼마나 든든하고, 얼마나 부서질 만한 것이며, 왕께서 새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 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석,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새와 진흙이 합하지 않음과 같으리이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돌이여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살 것이라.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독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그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하니 이에 느부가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오 모든 왕의 주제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너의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리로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색, 메삭과 아벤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에 이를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원벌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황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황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다니엘 1장 8절에서 구절 말씀 인사이트 다니, 다니엘이라는 10대 소년이 바벨론에서 위기를 직면합니다. 이제 그의 결정은 그의 인생을 극적으로 바꿀 것입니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작은 도토리에서 거대한 참나무가 자라듯 우리는 결정을 내리고 그 결정들이 우리를 만듭니다. 오늘의, 오늘의 당신은 과거에 내린 선택과 결정들의 결과입니다. 이것은 특히 젊은 시절, 인생의 핵심 결정들이 이루어질 때 더욱 명확합니다. 어느 대학에 갈 것인가? 어떤 전공을 선택할 것인가? 결혼을 할 것인가? 그렇다면 누구와 결혼할 것이며, 어떻게 내 미래의 배우자를 만날 것인가? 어떤 직업을 선택할 것인가? 내 최고의 친구는 누구일 것인가? 어떤 음악을 들을 것인가? 어떤 영화를 볼 것인가? 술을 마실 것인가? 순결을 지킬 것인가? 어느 가치를 지킬 것인가? 그리고 어느덧 우리는 모든 결정 중 가장 중요한 결정에 마주하게 됩니다. 나는 예수를 따를 것인가? 아멘.